이혜리 그림 그린 거. 아, 바보라고. 아, 바보라고. 똑같다. 영환아, 영환아 그림 그린 거 봐봐. 그림 그린 거 봐봐. 나 객관인데.
그림이 더 잘생겼다. 그림이 더 잘생겼다. 어? 가져갔어.
야, 따라하는 건 미술이야.
아니야.
뭐야 넌? 난
오, 모방은 예술이다.
저 B형이잖아.
영이 영이야.
자기 이름도 못 썼어. 자기도 진짜야?
야, 비교는 아니 아니지.
눈 그리니까 갑자기 병신되고 있어. 병신됐어. 병신. 광규 눈 어떻게 그려?
학교 눈 전문이.
나 눈 그려줄까? 하나 추천해 줄 테니까요.
광규 눈 그려줘.
눈 성형 좀, 눈 성형 좀.
눈 그려줘.
선생님 도장 언제 받아요?
어, 좀 이따 오 분 후에 찍어줄게. 기다려.
어, 회사 원.
너 쩔어.
빵규야 너는? 빵규! 빵규 다 했어? 와우.
이거
오늘 며칠이에요?
삼 일요.
수줍음을 타는 것 같아.
아이 미안해. 잠깐만, 내 얼굴 빨갛잖아. 빨갛잖아.
아니, 눈 더 크게 그려.
최고급 비엠더블유 차키를 그린다.
동영상 끝났는데.
차키?
응?
차키를 가지고.
아, 나 축구하고 네가 비엠더블유
아니 뒤에 차를 그려.
사시야 사시.
현광이.
야, 눈이 이렇게 양쪽 양쪽
현광이. 현광이. 뭐, 뭐 사시?
형광, 형광, 모양광, 형광.
현광이. 현광이 어디서? 뭐라고 제주랑 뭐 홍 뭐?
이거 황기 닮지 않았어? 황기? 황기 닮았지.
그게 니 그린 거야 설마?
황기야, 너, 너 그랬니? 그러면? 야, 선글라스 끼고 다녀?
좀 아니 칠해서
아, 이걸로 칠하면 안 되잖아.
우혁아 왜 뻑큐를 하니?
너가 하잖아. 몰라. 너
누가 이렇게 촌틸래? 어?
맞아 우혁아.
촌에서 왔어?
에?
촌에서 왔어?
아니, 기차리가 촌에서 왔대요.
어. 서울에선 그러면 안 돼.
맞아.
맞아 우혁아.
맞아, 이찬아.
마음만은 특별시야? 어?
아, 마음은 특별시야? 서울에서 그러면 안 돼.
알고 있어.
알고 있어.
어떤 보이지 마.
이게?
위에 와이퍼.
이거 스프레이어야, 이것도? 이것도 프레웨이? 어이씨. 메뉴.
지금 여기에
뭐야 이게?
아, 안에 안에 있다.